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세주입니다. 자, 오늘 HLB 주말에 영상을 켰는데요. 우리가 이번 주말을 이제 보내고 나면 다음 주부터는 이제 가시권이요. 뭐냐면, 자, EIR, 그러니까 최종 이 실사 보고서 CMC 관련해서 자, 결과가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이 결과를 지금 기다리는 시점에서 진양곤 회장이 다시 한번 계열사 주식을 또 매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주가는 여전히 자, 보합권이죠. 그래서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는 그런 상황인데, 자, 결국에는 지금까지 들고 왔던 이런 개인들, 그 다음에 세력들, 그다음 외인들, 자, 뭐예요? 마지막 결과를 자, 보고, 자, 일단은 결과를 까보고, 자, 움직이겠다라고, 자, 그런 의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HLB 이제 중요한 이 순간에 임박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주부터 해서 자, 갑자기 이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자, 미리 제가 전략을 같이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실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요. 자, 삼각 수렴의 이제 끝단에서 이 수렴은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추세는 자, 이렇게 상방을 향해서 좀 가고 있죠. 그래서 추세가 이렇게 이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을 이제 높여주는 그런 상황이 나와졌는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결과 발표만 남아진 상황이요. 그래서 뉴스를 좀 보시면요. 자, 이 뉴스인데요. 자, 진양곤 회장의 자신감, HLB 이노베이션 11만 주를 장내 매수를 했습니다. 자, 돈으로 치면은 지금 한 2억 8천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자금인데, 뭐 적지 않죠. 근데 이제 지난달에도 한 차례 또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자, 지금 진양곤 회장이 지금 계열사 주식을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이 공시가 이 가격보다는 자, 시장에 주는 의미가 훨씬 더 커요. 왜냐면 작년에 5월 달에 자, CRL 받기 전에 뭐라고 했어요? 진양곤 회장이? 자, 99% 승인을 확신한다 막 그랬었죠. 전 거의 100%다라고 막 이해를 했었는데, 자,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자, CRL 뜨니까 어떻게 해요? 자, 점화 두 번 갔잖아요. 주가 박살나고, 그리고 유튜브로 항서 측에서 잘못했다 막 이렇게 하고 해명하고 난리도 아니었었잖아요. 그때 아침부터. 그런 뼈아픈 과거를 지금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자, 그때 교훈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지금 이 FDA 최종 승인을 앞둔 이런 중요한 이 시점에서, 자, 조용히 기다려도 모자랄 판에 지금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11만 주 장내 매수. 지난달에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어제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퍼포먼스를 두 번에 걸쳐서 계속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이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내년까지 세 가지 암종 적응증 목표를 한다. 자, 이런 로드맵까지, 향후 로드맵까지 발표를 해주고 있어요. 자, 지금 간암 관련해서 올해 아직 결과도 안 났는데, 자, 선낭암, 그 다음에 내년에는 상반기에 담관암, 자, 지금 이렇게 적응증 확대를 시키겠다. 거기다가 제2의 키트루다 개발을 추진을 하겠다라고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면요, 뭔가 이 항소 측에서 이 CMC 관련해 가지고 최종적인 승인에 대한 뭔가 명확한 정보를 좀 얻지 않았나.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상식적으로 만약에 이게 이해가 되려면 이게 승인을 지금 한다라는 게 전제가 깔려야 돼요. 만약에 승인이 아니라 실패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자, 한가 한 방 두 방으로 안 끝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진짜 이거 이 HLB 이 기업에 정말로 큰 사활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하한가 갔다가 최근에 갔다가 이렇게 확 반등한 것처럼 그렇게 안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진양곤 회장이 자, 승인을 어느 정도 확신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EIR 관련해서 이 최종 실사 보고서가 발표가 임박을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세력들도 주가 폭등의 디데이가 지금 얼마 안 남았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그런 과정에서 이제 다음 주에 자, 갑자기 기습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그때 여러분들 이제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제 다음 주가 되면요, FDA 승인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아지는 구간이에요. 왜냐면 자, 지금 FDA 관련해서 한 달 정도 빠르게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왜냐면 녹십자 사례를 얘기하면서 3월 20일, 자, 마감 시한보다 1개월 먼저 나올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얼마 남았어요? 자, 다음 주 월요일이 2월 10일입니다. 자, 그러면 열흘 남은 거예요. 만약에 한 달 더 일찍 나온다라고 하면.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승인에 대한 가능성을 낮지 않게 보고 있고, 자, 1개월 먼저 나올 수 있다라고, 자, HLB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었었죠. 그래서 지금 작년 같았으면 이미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고점을 높이면서 12만 9천 원, 자, 4배를 갔을 때 기대감만으로 갔거든요. 자, 근데 지금은 자, 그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하나도 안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만약에 주가가 먼저 올라갔다라고 하면 이 기대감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됐는지를 우리가 계산을 해서 여기서 일부 분할 매도를 하든 아니면 주가가 폭등이 나올 때 뭐 대응을 이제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 자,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마지막까지 결과를 보고 자, 움직이겠다라는 이 세력들의 의지도 있는 거예요. 자, 세력 같은 경우에는 FDA에서 어떻게 나올지 얘네들도 확률상 베팅을 한 거지, 얘네가 이 부분을 지금 명확히 다 알고 100% 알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아직 안 나갔다는 것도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긍정적인데, 자, 일단은 승인이 되려면 이 CMC 관련해서 일단은 이 통과가 돼야 돼요.
자, 통과가 되려면은 NAI라든가 VAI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두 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은 일단은 통과입니다. 자, 그랬을 때 최종 승인에 대해서 이 확률이 확 높아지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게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자, 최종적으로 FDA 승인에 대한 이 부분을 자, 사실상 통과다라고 승인이다라고 시장에서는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이 CMC가 지금 가장 중요한 상황이 되는데 이게 다음 주에도 자, 이게 둘 중에 하나가 나온다. 제가 봤을 때는 확률이 이게 두 개 중에 하나가 나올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됐을 때 이게 사실상 승인이다라고 시장에서 판단하면요. 저는 여기서 12만 9천 원, 자, 이거 돌파한다라고 좀 보여져. 자, 무조건 돌파한다고 보여져. 왜냐면 지금 기대감에 먼저 찔끔찔끔 올라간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결과를 보고 가면 어떻게 돼요? 이게 주가에 대한 트리거가 돼서 주가가 폭등의 이 기폭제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정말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게 통과가 될 가능성이 낮다. 만약에 나가리다. 그러면 자, 진작에 주가를 먼저 올렸을 거란 말이죠. 그런 다음에 이미 자, 물량을 털어버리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만약에 실패했다. 그러면 폭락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아니라 지금 반대적으로 안 올리고 나서 결과 나오면은 자, 폭등할 수 있는 자, 그런 시나리오로 지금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자, 지금 상황에서는 어쨌든 자, 결과는 무조건 봐야 된다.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CMC 관련해서 다음 주에 왜 예상이 되어지는지 이 부분 꼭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승인 이후에 대한 이 전망, 승인 이후에 어떻게 전개될 수 있는지. 자, FDA 승인하면요. 자, 그야말로 HLB는 자, 시총이 향후에 단계적으로 자, 계속해서 가서 좀 80조에서 100조까지도 갈 수 있다. 그러니까 글로벌 제약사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지난번에 진양곤 회장이 싱가포르랑 홍콩에서 기관 대상으로 이 투자 설명을 했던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승인하면은 자, 지금 이 외인 이 기관들이 아마 매수하려고 대기 중일 거예요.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할 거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결과가 보고 이제 들어오는 부분이고, 자, 왜 지금 80조, 100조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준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요, 지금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요, 116만 5천 원을 또다시 갱신을 해줬어요. 자, 오늘 시가총액 82조 5천억인데, 자, 82조 5천억인데, 자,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 23년도 영업이익이 1조 1천억 원대란 말이에요. 그러면 24년도가 조금 더 소폭 상승하더라도 자, 결국에는 1조 원대인데, 지금 HLB 같은 경우 27년도에 이 리보캄넬주맙으로 어떻게 돼요? 자, 영업이익이 2조 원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시총이 지금 3바가 82조면 자, 어떻게 돼요? 자, 영업이익만으로 단순 계산하면 이제 HLB가 영업이익만 가지고 보면 3바랑 자, 3바보다 못 갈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수적으로 이제 얘기한 게 2조기 때문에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도 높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적응증, 자, 확대되어지는 부분까지 하면, 자, 리보캄넬 관련해서 간암만 가지고 얘기한 거고요. 추가적으로 적응증 확대가 되어지면 앞으로 자, 이 부분에서도 매출이 자, 크게 잡히면서 회사가 정말 큰 성장을 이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진양곤 회장이 지금 계속해서 계열사 주식을 자, 계속해서 매입을 하는 부분이 이 승인을 염두하고 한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제가 HLB 관련해서는 지금 승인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따로 여러분들께 지금 방송 말고요, 자료로 명확하게 좀 드리는 게 있으니까요, 받아보세요. 지금 항서에서 뭘 준비하고 있는지. 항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캄넬주막 생산시설 확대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2000리터 규모 생산 라인을 18개, 3000리터 생산 라인 2개, 6000리터 생산 라인 4개, 1만 리터 규모의 생산 라인은 3개. 자, 지금 FDA 승인에 대한 이 부분이 만약에 이런 부분에 대한 동기가 없다라고 하면요, 지금 이유가 없어요. 이 FDA 승인이 나면 자, 그때부터 생산 확대해서 매출을 증진을 시키겠다, 자, 라고 지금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FDA 승인은 이 생산 확대의 동기가 자, 지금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제가 또 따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아무래도 이제 보고 듣고 날아가죠. 휘발성인데, 제가 이 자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건 한번 읽어보세요. 제가 말씀을 영상으로 다 말씀 못 드렸던 부분들, 좀 민감한 부분들 여기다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제 뉴스에 안 나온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왜 계열사 주식을 자, 매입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지 제가 전망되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뭐 저의 전망이고 오피셜하게 나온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못 드리고요. 자료 안에 넣는 내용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승인이 된 이후면 자, 승인된 이후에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셔야 되는데, 자, 12만 9천원 돌파하는 게 이제 관전 포인트고요. 자, 그런 가운데서 얼마까지 이제 끌고 갈 수 있는지, 자, 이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자, 5배, 10배 갈 때 여러분들이 50%, 100%에 만족하면 나머지 자, 200%, 300%, 500% 갈 때 여러분들이 많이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왜 적정 시총이 80조 이상 갈 수밖에 없는지 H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요. 주말 동안에 확인하셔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될 겁니다. 이 구간에서 이제 대응 전략 꼭 확인하시고, 또 제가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 문자랑 중요한 이슈들 놓치지 않고 계속 안내를 드릴 건데요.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자, 지금 같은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같이 대응하시는 게 훨씬 시너지도 나시고 또 수익 보시는데 굉장히 수월하시고 하실 거예요. 그래서 위에 번호 010-8486-7340 H라고 문자를 주시면요, 제가 자료 여러분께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자 같이 실시간으로 공유 드릴 테니까요. H라고 문자 주셔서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구간이고요. HLB 관련해서 꼭 확인하고 주말 동안에 미리미리 대응하셔서 월요일부터 대응 전략 잡고 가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지금 2025년도 주도주, 주도 섹터, 자, 주도 섹터, 주도주 관련해서 같이 공유를 드리는데, 자, 미국 대통령이 바뀌는 취임 첫 해였잖아요, 올해가. 그래서 당연히 이 상반기에 그런 주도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새로운 시대가 지금 열리면서요, 압도적인 수익을 주는, 자, 그런 종목들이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로봇, 조선, 에너지, 바이오, 자, 몇몇 종목들이 있는데, 자, 필연적으로 상반기에 자, 5배, 10배 폭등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이 10배 수익 나는 템버거 주도주 종목들이 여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봇 관련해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 다음에 조선 섹터 관련해서는 한화오션이, 그 다음에 원전 관련해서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자, 이런 종목들이 이미 정해졌죠. 그리고 바이오에서도 이제 몇몇 종목도 있고, 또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에서 여러분들 HLB 보시면서 이 종목들 주도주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H 나눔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그러면 번호는 동일합니다. 자, 무료 링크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입장하셔서 이 HLB 자료 받으시고 주도주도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직장생활 하시고 사업하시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주도주 놓치고 또 넘어가시는 경우 많거든요. 그러면 또 나중에 또 올라타려고 하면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2월부터 해서 지금 매집을 강하게 하고 있는 메이저들이 매집을 강하게 올라간 준비를 하고 있는, 자, 그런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같이 하신다고 하면 이 수익 보시기에 굉장히 수월하실 거고, 이런 주도주들 잘 잡으시면요, 계좌 2배, 3배 퀀텀 점프하는 건요 정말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과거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금양, 자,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솔트룩스, 그 다음에 작년 같은 경우에 AI 쪽에서 한미반도체, 제주반도체, 그리고 변압기 관련주들, 전선 구리, AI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이죠. 자, 이런 종목들 잡으셨던 분들이요, 다 계좌 2배 이상씩 늘렸단 말이에요. 못 늘리면 이상한 좀 그런 분위기였는데, 자, 올해도 여러분들 기회 많이 잡으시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기를 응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동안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문자 주시면은 주말이라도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문자 전송 드릴 테니까요. 확인하시고 남은 주말 또 웃으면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